좋은 친구들입니다. 남자 손님을 등한시하고 무시하는 돼지 사장의 만행이 라이브 방송 중 발각되었습니다. 돼지 사장은 라이브 방송 중 남자들 나가라 외치고 여자들이랑만 얘기할 거라고 자주 이야기하는데,
여자분들에 한해서 나는 뭐 남녀 차별하는 사람이니까 남자분들은 뭐 아 저 울산 온 김에 돼지 사장님 한번 만나 뵙고 싶어서요. 남자분들은 와도 제가 절대 반기지 않습니다. 그냥 꺼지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번에는 라이브 방에 들어와 있는 손님에게 입금된 걸 확인 후 이제 구매했으니 나가라고 하는 충격적인 영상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먼저 증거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입금됐거든요. 네, 주소 받았습니다. 네, 내일 출고되고 전화번호 보내주셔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내일 보내드릴게요. 남자분이시죠? 남자분 맞죠? 네, 남자분 이제 그만 카톡 하세요. 남자랑 카톡도 하기 싫으니까. 손님이건 뭐, 뭐 왕이건 남자랑 더 이상 카톡하기 싫어요. 이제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응. 일단 뭐 러브질 두 개 준다는 거짓말이고. 아, 두 개 못 주지. 뭐 이미 입금했는데 뭐 나 모르겠고. 나가 나가 나가! 이제 이제 나가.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내가 남자들이랑 말라고 얘기를 하노? 남자들은 나가야지.
지금도 옆에서 돼지 사장은 <laughs> 남자는 말 걸지 마라를 외치고 있습니다.
말라고. 남자랑 내가 말라고 얘기를 할 건데.
저 후추는 좋은 친구들의 넘버 투로서 이런 상황을 가만히 볼 수만은 없습니다. 이제 제가 넘버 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니 뭐라는 건데?
돼지 사장은 버리고 저의 개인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돼지 사장에게 무시받으신 남성분들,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니 지금 뭐 하는데?
곧 알려드리겠습니다.
뭘?
채널을 곧 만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니 뭐 하냐고. 야,
이상 좋은 친구들의 차세대 리더 후추였습니다.
완전히 미쳤네. 니 꺼라.
이제 뒷방으로 물러나시죠. 뒷방으로 물러나시죠. 주짓수 블루벨트다.